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요, 예비고일 전사고, 전국형 자사고랑 광역 자사고에 꼭 보내야 하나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어, 여름방학이 지나고 이제 이 학기가 시작되면 지금 중삼 친구들, 예비고일 친구들이 이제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시기가 옵니다. 어, 그랬을 때 이 친구들이 물론 이제 지금 정도면 전사고를 갈지 안 갈지, 외고를 갈지 안 갈지는 어느 정도 결정이 됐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뭐 외고 같은 경우에 자소서도 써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광역 자사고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고민하거나 선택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또 현재 중삼이 아니더라도 이제 현재 중삼부터 교과과정이랑 교육체계 수능이 바뀌죠. 그쵸? 그러면 현재 중이, 중일 학생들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우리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전사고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자, 혹자는 이제 생기부가 간소해지고 이제 내신이 지금처럼 구 등급제가 아닌 오 등급제라서 십 퍼센트까지 일 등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일반고의 희망은 없다 라고 이야기해서 외고나 전사고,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전사고라고 하면요, 하나고, 외대부고, 민족사관고등학교, 상산고, 뭐 천안북일고, 뭐 이런 학교들을 다 이제 전국적으로 갈 수 있는 학교가 전사고인데요. 다 차지하고 나머지 학교들은 강남에서 그렇게 크게 전사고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하나고, 외대부고 이렇게 두 학교, 요즘에는 민사고도 많이 안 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학교들을 우리가 전사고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제가 이제 전사고를 입학하거나 전사고를 다녔던 친구들을, 다니는 친구들을 이제 가르쳐 보면은, 저는 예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고 이야기 드렸지만, 전사고를 합격하는 친구들은 중학교에서 전교 일, 이, 삼 등 정도 하는 그 안에 드는 친구들이 전사고에 합격을 합니다. 그러면 중학교에서 전교 일, 뭐 어느 지역 중학교인지는 모르지만 전교 일, 이, 삼 등 하는 그런 친구들은 서울대, 뭐 의치대, 스카이에 거의 합격 가능성이 가장 높은 친구들 중에 한 명이라고 봐요.
그러면 전교생 한 학년에 전교생 백팔십 명에서 이백 명 중에 학생들 중에 전사고에서 서울대 이제 합격 비중이 오십 명, 육십 명 된다고 하면은 거의 삼분의 일 가까운 인원이 서울대에 합격하기 때문에 정말 굉장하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지만, 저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백팔십 명이 다 가지 못한 게 실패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시로 가든 수시로 가든 이 백팔십 명이 다 가지 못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또 하나는 제가 반드시 말씀드리는 건데, 전사고에서 서울대나 의대를 갈 수 있는 친구들은 일반고에서도 당연히 서울대나 의대를 갈 수 있어요. 이 부분을 입학하기 전에 꼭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전사고를 갔기 때문에 서울대나 의대를 가는 게 아니라 전사고 자체에서도 서울대나 의대를 갈 수 있는 친구들은 그 친구들이 일반고에 만약에 갔다고 하더라도 서울대나 의대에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일반고에 왔을 때 서울대나 의대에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은 친구들이 전사고에 가서 서울대나 의대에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떨어지는 친구들은 많아요. 이 부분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장점은요, 교복이 예쁘고 급식이 맛있고 아이들이 학교 생활을 너무나 자존감 높게 재밌게 잘하고, <clears throat> 그 우리가 이제 옛날에 오십 년대 육십 년대생 분들처럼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를 시험을 봐서 들어가는 그런 분들처럼 내가 굉장히 좋은 고등학교를 나왔다는 그런 인맥 같은 거는 좋을 수가 있죠. 하지만 그거에 비해서 너무나 학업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심하기 때문에 저는 입시적인 측면에서, <clears throat> 대입적인 측면에서는 크게 추천을 드리지는 않아요. 여기서 하나 대원외고도 하나 첨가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저는 이것도 말씀드려요. 대원외고에서 특별히 어학 우수자로 서울대나 연고대를 가는 친구들이 아니라면 대원외고에서 서울대를 갈 수 있는 친구들은 일반 고등학교에 갔을 때도 서-, 서울대를 갈 수 있어요. 그런데 대원외고를 갔기 때문에 서울대를 못 가는 친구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런 측면에서 보세요. 대원외고가 아닌 우리가 이제 한영이나 명덕이나 한영외고가 조금 뭐 더 입시 실적이 좋을 수 있는데, 이제 그런 외고를 갔을 때 우리가 일반고에서는 중경외시의 대학을 못 갈 수도 있는 친구들이 대원외고나 한영외고를 가서 중경외시 서성한 대학을 갈 수 있는 케이스는 있어요. 서성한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뭐 중경외시, 서성한. 그런데 한 가지 봐, 보셔야 되는 거는 이 친구들이 중경외시나 서성한을 수시로 뚫었어도 거의 재수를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고를 가는 거랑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두 번째, 광역자사고는요. 저는 이 광역자사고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제 광역자사고, 이, 이 강남에 이제 반포에 굉장히 좋은 광역자사고 세화고 세화여고 있죠. 그쵸. 압구정에 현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치에 이제 휘문고 중동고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 좋은 학교예요. 입시 실적도 좋고 굉장히 좋은 학교인데, 광역자사고는 일반고보다 더 생각을, 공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등록금도 비, 비싸고 그 다음에 더 선별된 친구들이 가는 학교예요. 물론 수시로 서울대를 여섯 명, 일곱 명 보내는 거 굉장히 많이 보내지만 강남, 대치동, 반포에, 서초에 있는 학교들 중에 서울대를 수시로 많이 보내는 학교들, 그런 정도의 학교들 보내는 친구들 많아요. 사립고 중에서도. 그러면 재수생 비율, 그러니까 정시 비율이 높다 그러는데 실제로 파고 들어가면 정시로 서울대를 들어가는 인원들 중에 현역은 몇 명 없어요. 그러면 물, 이 친구들이 이제 세화고 출신이라고 하고 세화여고 출신이라고 하고 휘문고, 중동고, 현대고 출신이라고 하지만 저는 단언할 수 있어요. 이 친구들은 시대인재 출신이다, 두각 출신이다라고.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좋은 환경, 좋은 분위기에서 공부하는 건 좋지만 강남에 어느 일반고를 가도 분위기는 아주 나쁘지 않아요. 또 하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떤 경우가 많냐 하면 학교 부심. 내신이 안 나와요. 당연히 일반고보다는 내신이 빡빡해요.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내신이 안 나와요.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이 나와요. 사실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이 나오면 안 돼요. 아무리 광역 자사고라고 해도. 그런데 이 친구들이 사 등급, 오 등급 나오는 친구들도 어쩌다가 모의고사가 한번 일 등급, 항상은 아니에요. 일 등급, 이 등급 나오거나 왔다 갔다 하는 어쩌다가 이제 나오는 친구들이 있으면 이 친구들이 굉장히 자기의 성적을 부풀려서 생각을 해요.
굉장히 많이 부풀려서 내가 단순히 세화고니까, 세화여고니까, 현대고니까, 중동고니까, 휘, 중동고니까, 휘문고니까 내신 점수가 안 나오는 거지. 나 정시로 충분히 대학 갈 수 있어. 그리고 실제로 수능 뚜껑을 열어보면 처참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재수, 삼수, N수를 많이 합니다. 공부를 아이가 긴장감 있게 빡빡하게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좋은 분위기에서 반대급부적으로 그러지 않은 친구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헛바람이 들어가고 헛꿈이 들어가고 자기를 과대포장하고 과대평가하는 친구들이 많고 여기에 휩쓸려서 부모님들 자체도 아이를 과대평가하고 과대포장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하고 학교를 선택을 해야 돼요. 입시 체제가 바뀌었어요. 내신이 오 등급제로 바뀌었어요. 일 등급을 십 퍼센트까지 준대요. 막 입시 설명회에서 얘기해요. 특히나, 특히나 이런 이야기는 중등 대상으로 선행을 나가는 그런 학, 학원들 중에서 일반고는 희망이 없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렇지 않아요. 뚜껑을 열어보세요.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왜? 이, 이 지금까지도 그랬어요. 앞으로도 그래요. 대한민국은 특권층에 많은 지분을 주기가 어려운 나라예요. 왜? 여론이 있기 때문에. 일반고 살리기가 시작될 거고 각각의 대학과 각각에서 일반고 지분을 분명히 줄 거예요. 그러면 입시 뚜껑을 열어보면 그분들이 얘기한 것과 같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까지의 입시 결과가 어땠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입시 제도가 바뀌었지만 지금까지의 입시 결과가 어땠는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예비고일 전사고와 광역 자사고 꼭 보내야 하나요? 에 관련된 <laughs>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